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수요 예배 구역장 공부 진행됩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 생활의 장면에서도 힘차고 기쁘고 감사한 하루 지내시기 바랍니다. 영상 칼럼 진행합니다. 순수함과 고결함, 부드러움이 강함을 이깁니다. 요즘과 같은 시대에도 순수함과 고결함이라는 것이 가치일까 생각해 봅니다. 정말 모든 것이 너무 강하고 막 되는 것 같습니다. 텔레비전 드라마도 막장 드라마라고 표현하는 것을 읽었습니다. 사람 사는 것도 너무 포악하고 극한의 삶만을 사는 것처럼 보입니다. 요즘은 비둘기 같은 순결함과 뱀 같은 지혜로움을 꼭 등가로 말해야만 합니다. 그냥 두면 안 되고 스스로를 지키고 보호하며 생존을 위해서는 거세져야 합니다. 서로가 거칠어지고 사나워지니 결국 더 상승화되어 부드러움이 상실되고 격렬함만 남습니다. 결국 모두가 지치고 지칠 뿐이고 삶의 안식이 너무나 고갈되고 갈급되는 때입니다. 예전에 삐죽이 솟아오르는 풀 끝을 보았습니다. 너무나 여린 순으로 딱딱한 땅의 거죽을 헤치고 나오는 꽃대의 순을 보았습니다. 모두가 여리고 고운 모습이지만 그 거친 겨울의 얼은 땅 밑에서 살아 있었고 부드러운 순으로는 부벼 견딜 수 없는 강함을 뚫고 고운 모습을 이 땅에 드러내고 있습니다. 삶이란 늘 이겨 승리하는 것만이 승자는 아닙니다. 한켠에 다소곳이 비켜 있더라도 때 되면 햇볕 비추고 봄이 도래하여 꽃 피게 됩니다.
요즘은 자꾸 마음이 강해만 지는 것 같아서 언제나 부드러움이 강함을 이긴다는 생각을 자꾸 하고는 합니다. 생각조차 상실한다면 흘러가는 삶을 어찌 부여잡아 가꿀 수 있겠습니까? 삶이란 결국 가꾸고 다듬고 빚어서 이루는 작품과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시류는 흐르고 있지만 우리는 그 가운데 또 우리 삶을 되새김해 만들고 만들고 합니다. 이 즈음의 시대에 순수함과 고결함은 퇴색된 추억같이 힘없는 흑백 사진으로 느껴집니다. 하지만 믿음의 사람은 그 깨끗함과 맑음, 청아함과 고아하고 우아함을 포기 말아야 합니다. 제 마음이 팍팍해서 그런지 오늘은 더 부드러워지고 맑아져야겠다 생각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의 약함이 강함 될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앞에 한없이 여린 마음이 돼 그 하나님이 품어주시는 사랑으로 더욱 강한 자가 되어 이 세상에서 힘있고 담대하고 강하지만 그것이 부드러움과 사랑의 애틋함으로 나타나시는 하나님의 백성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백성은 힘내서 사는 겁니다. 힘내서 사시기 바랍니다.